뇌 너무 좋아해. 그죠? 2023년, 아 진짜 뇌과학이 너무 많이 나와. 애들 어려워할 만한 거. 나도 모르겠는데, 뇌과학. 뇌가 발달하면서 호기심이 줄어든 이유와 그 과정. 그래서 얘는 한글을 좀 볼게요. 뇌가 줄어들면서, 맞지? 아, 뇌가 줄어들면서가 아니라 뇌가 발달하면서 호기심이 줄어드는 이유와 그 과정. 뇌가 쪼그라들면 안 되지. 뇌는 지켜.
방금 좋아.
뇌 절대 지켜. 교육심리학자 이 사람에 따르면 호기심은 4살 정도 어린 나이에, 야, 그러게.
이름이 엔젤이야.
야, 호기심이 4살부터 줄어들면 생각보다 어린 애들 중에서 호기심 많은 애들은 대단한 거네. 생각보다 호기심이라는 건 4살부터 빠르게 줄어드나 봐.
대박, 나는 좋은 건가 봐.
아, 그건 아니야. 우리가 어른이 될 무렵 질문은 더 적어지고, 그래서 이제 대학생 되면 질문 안 하잖아. 괜히 이제 우리나라, 특히 우리나라 문화가 그렇잖아. 모른다고 당당하게 말하면 뭔가 남들이 쟤 그것도 몰라? 라고 이렇게 비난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뭔지 알지? 그래서 우리나라가 특히 모르는데 아는 척 되게 많이 그거잖아. 그런 문화가 형성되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지. 애들이 쫄아가지고 질문을 못 하잖아. 그리고 맨날 질문하는 애들 뒤에서 뭐라 그래? 아, 쟤는 수업 길어지게 짜증나게 진짜. 다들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잖아.
근데 그 수업 끝나고 물어봤는데.
<laughs> 그런 애들은 이제 괜찮은 애들이고. 우리가 어린이 삶을 질문하면 기본값은 더 많아진다. 기본값이라는 거는 이제 호기심이라는 거는 알고 싶으니까 묻는 거잖아. 기본값은 뭐야? 이 현상은 이거다라는 기본 틀이 형성되는 거야. 그러면 이 기본값이 많아지면 이거에 따라서 그냥 내가 생각하면 되잖아. 아, 이래서 그렇겠거니 하고 넘어가는 거지. 사실 내 조금의 호기심이 남아있지만 안 물어봐. 헨리 제임스가 누군지 모르지만 흥미를 유발하지 않는 호기심은 없어지고 정신의 고랑과, 그러니까 골이 파이는 거지. 경로가 자리 잡는다. 눈물. 호기심의 감소는 유년 시절을 통한 뇌의 발달에서, 아, 뇌가 발달하면서 호기심의 감소의 원인을 찾을 수 있다 이거야. 호기심이 왜 감소할까? 비록 성인의 뇌보다 작지. 아까 머리가 조그마니까. 왜 이렇게 커 우리가? 유아.
저 머리 작은 편인데요?
<laughs> 좋겠다. 그러니까 나는 어릴 때부터 머리가 커서 너무 고민했어. 유아의 뇌는 <laughs> 수백만 개 더 많은 신경 연결을 갖고 있대. 그래서 나 어릴 때 맨날 이렇게 늘 이렇게 했었어.
진짜요?
이렇게 했는데 안 되더라고. 포기했어, 포기했어. 어쩔 수 없지.
오, 뭐야.
양악을 할 수는 없잖아. 무섭잖아.
맞아, 그건 진짜.
그지? 그러나 이 연결 신경이 더 많아. 작지만 연결되는 신경 많아. 근데 그 연결 상태가 엉망이래. 아, 그냥 뒤죽박죽 얽혀 있는 거야. 요 뉴런 간의 신경 연결이 뭐야?
어떤 현상과 어떤 이 결과, 이 현상이 발생하는 원인 같은 거가 신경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야. 그게 성인들은 자리가 많이 잡아져 있지. 왜? 기본값이 많아졌다? 세상에 대한 진짜 지식을 많이 얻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뉴런의 연결 관계가 명확하다고. 아, 이 현상은 이래서 발생하는 거구나. 엄마, 사과는 왜 빨개? 이런 거 물어보는 거야. 애들의 신경 연결 관계가 형성되어 있지 않으니까. 빨간 이유는 익으면서 뭐 불구스름해지는 뭐 무슨 효과에 의해서 색이 변한다. 이런 지식이 있을 거 아니야, 우리들은. 그게 연결 관계가 이제 매끄럽지만 얘네들은 연결 상태가 뒤죽박죽이야. 그러니까 내가 정확히 이 현상의 원인을 몰라. 그러니까 엄마한테 물어보는 거야. 엄마, 밀가루는 왜 하얘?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진짜로.
뭐라고 답해주는데?
미리 이렇게 가공되는 과정에서 그래, 받아들여. 그냥 그런가 보다 해 라고 하는 거지. 그게 기본값인 거지. 아, 그런가 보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도 솔직히 밀가루 하얀 거 모른 채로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거 아니야? 밀가루는 당연히 하얗다. 맞지? 왜 하얘? 몰라. 유아의 뉴런 간의 그 물질 전달은 성인 뇌의 그것들의 전달보다 훨씬 덜 효율적이라. 아직 발달을 덜 해서 그래. 그 결과, 여기서 말하고 싶은 거는 세상에 대한 아기의 인식은 매우 풍부해. 그게 바로 뭐야? 모든 거가 다 신기한 거야. 그러면서도 상당히 무질서해. 왜? 연결 상태가 엉망이라 체계가 잡혀있지 않은 거야. 맞지? 체계가 잡혀있지 않으니까 모든 게 다 신기한 거야. 와, 여기 어떻게 이거 높이가 똑같아? 이러는 거야. 그러면 그렇게 정렬한 거야. 뭐 이러는 거지. 맞지? 아이들이 그들 주변의 세상으로부터 더 많은 증거를 흡수한다가 뭐야? 많은 거를 알게 된다라는 거지. 많이 알게 되면서 특정한 가능성들이 훨씬 더 커지게 되고, 아, 이래서 이렇구나라는 가능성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서 유용하게 되면서 지식이나 믿음이 된다 이거야. 말이지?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설명해주면 아, 이래서 이런 거구나. 그게 자꾸 쌓이면 결국에 나의 지식이 되는 거야. 맞지? 그러한 믿음을 가능하게 하는 신경 경로가 발달하면서 여기서 여기에 연결 관계가 형성되고 그 경로는 빠르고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반면 아이가 주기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경로는 제거된대. 이게 무슨 뜻이야? 우리 뇌에서 자주 사용하는 그 뉴런은 연결관계가 강화되고 우리가 안 쓰는 거는 연결관계가 약해져서 우리가 못하게 된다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내가 자전거를 못하는 이유는 자전거 그 타는 방법에 대한 신경 연결망이 강화되지 않은 거야. 그래서 자전거를 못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자전거를 잘 타? 내가 계속 몸으로 부딪혀서 체득을 하면 뇌에서 연결망이 강화되는 거야. 그러면서 뭐야? 자전거의 지식이랑 내가 그거를 타는 방법이 연결돼서 내가 몸에서 자전거를 잘 타게 된다. 뭐 이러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자동적으로 이렇게 이어지게 되고 그게 아니면 제거되는 방식으로 해서 뇌가 이제 형성이 되고 그 과정에 따라서 호기심이라는 게 점차 사라지더라. 좀 슬프네요.
아, 슬프지 않아. 호기심이 뭐, 맞지? 뭐가 그렇게 궁금하다? 뭐 그렇게 궁금해, 맞지? 그래서 나는 이미 찌들었는지도 몰라. 나는 별로 궁금한 게 없거든. 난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 맞지? 다 그렇게 사는 거지. 아이, 좋아. <laughs>
안타깝다.
뭐라고? 괜찮아, 너도 그렇게 될 거야. <laughs> 교육심리학자 이 사람에 따르면 호기심은 감소하기 시작해. 뭐 하면서가 아니라 as as는 4살만큼 어릴 때, 4살만큼 어릴 때, 맞지? 호기심이 감소하더라. By the time 뭐뭐 할 때쯤에는이지? 뭐 할 때쯤? 우리가 어른이 됐었을 쯤에는 우리는 훨씬 더 적은 질문, 그러니까 질문이 적어지고 그리고 더 디폴트 세팅, 그러니까 이게 기본값이야. 우리 디폴트 값이라고 하지? 기본값. 기본값이 더 많아진다. 사과가 왜 빨간지, 우유가 왜 하얀지, 왜 사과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지. 중력의 법칙이란 지식을 배우면 이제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
아인슈타인.
이 사람이 put it은 말하다야? 이거 말하다야? 언급하다, 말했듯이. 여기가 짜증나. 우리가 기존에 알던 것처럼 생각하면 안 돼. 여기 어휘 체크해봐. 어법도 체크해봐. 시험에 안 나올 텐데 봐봐. 어? 호기심이 흥미를 안 느끼는 거면 호기심이 흥미를 느껴? 호기심이 흥미를 주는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얘는 이제 흥미 없느냐. 여기선 조금 의인화됐다고 생각해도 돼. 이 호기심이라는 애가 흥미라는 거를 느껴야지만 호기심이 발생한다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여기선 PP로 쓴 것 같아. 원래는 감정을 주면 ing잖아. 근데 우리가 웃겨. 호기심이 흥미를 주진 않잖아. 이렇게 생각하면 또 이상해. 맞지? 호기심이 흥미를 주는 게 아니라 결국에 호기심은 우리랑 마찬가지인 거야. 우리가 곧 호기심이랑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흥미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편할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PP야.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그러한 호기심은 호기심이란 애가 흥미가 없어. 그러면 호기심이 나타나겠어? 안 나타나겠지. Past, 지나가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지나가는 거야. 흥미 없는 호기심이 사라지고 지나가고 뭐야? 어떤 정신의 밑에 나오죠? 고랑 뭔가 깊이 그 골 같은 게 그것과 채널, 경로, 수로, 경로, 길들이 세트, 형성된다. 아, 뭔가 정신적인 경로가 형성되는 거야. 흥미는 지나가, 그러니까 흥미 없는 호기심은 사라지고 거기에 이제 경로가 형성이 되는 뒤 A1 체크해봐.
이러한 호기심의 감소는 trace는 추적하다니까 PP 추적된다. 찾아질 수 있다. 추적된다라는 건 파악된다라는 소리야. 찾아지는 거지. 호기심의 감소는 찾아질 수 있어. 뭐의 발달에서? 뇌. 맞지? 어린 시절을 통해, 어린 시절을 통한 뇌의 발달에서 발견된다 이거지. 뇌가 발달하면서 호기심의 감소가 발견이 됩니다. 진짜 배고파. 요거 봐봐. 접속사 앵스럽네. 이거 뭐야? 비주야 주어 뭐야? 여기까지 해서. 여기는 어차피 than이야. 주어 어딨어? 왠지 smaller는 아닐 것 같은 느낌.
저 문장 안에서요?
어, 이거 문장이야. 왜냐면 이게 접속사잖아. 접.
아, the adult brain.
이 than인데? 우리 요거 알지? 접속사 뒤에 ing랑 pp 나오면 그 사이에 뭐 생략되어 있어?
주어, 동사.
플러스 be동사.
비동사?
근데 ing, pp 품사 뭐야, 얘들아?
분사?
분사지. 분사의 품사 뭐야?
형용사?
그래서 그냥 형용사일 때도 적용되는 거야. 그냥 형용사잖아. 그러니까 여기 주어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된 거야. 그럼 당연히 누구야? 같은 주어니까 뭐야? It is가 생략된 거지. 아가뇌.
아가미?
아가뇌.
아까 왜?
아가의 뇌. 아가미 이러고 있다. 어른의 뇌보다 아가의 뇌가 더 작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그럼 해석 자연스럽지? 아가의 뇌가 더 자연스러움에도 불구하고 아가의 뇌는 포함한다. 수백 개, 수백만 개의 더 많은 뉴런 연결을 가지고 있다. B번. 끝자리. B번. 그치만 그 연결은 어우, 여기는 쉽다. 근데 바로 연결돼 있으니까 여기 being X쳐. 얼핏 보고 낚이면 안 돼요. 분사구문 아니에요. 동사 자리예요. 그 연결은 아주 그냥 엉망인 거지.
즉, 아가의 뉴런들 사이의 연결망, 그러니까 연결 경로, 선들이 훨씬 더 덜 효율적이야. 어른의 뇌 안에 있는 그것들 보다, 그것들 사이보다. 뭐 사이보다야, 얘들아? 뭐보다? 어른의 뇌에 있는 그것들 사이보다.
네?
에?
신경.
그렇지. 어른들의 뇌에 있는 그것들 사이에 있는 것보다 아가들 뉴런 사이에 있는 연결망이 훨씬 더 적다. 뭐겠어? 요거겠지, 요거. 요거겠죠. 맞죠?
연결.
어, 연결망. 근데 정확하게는 뭐야? Between. 그러니까 얘가 정확히 말하면 the lines of communication between adult neuron이라고 봐야 되지? 얘, 성인들의 뉴런. 맞지? 들 사이보다 얘네들 사이에 이게 훨씬 더 덜 효율적이야. 그러니까 이 신경이 연결되는 게 아가들도 있고 어른들도 있지만 덜 효율적이야. 맞지? 좀만 힘내세요. 아가들의 세상에 대한 perception, 인지, 지각, 인식은 아가, 죽으면 안 돼. 아가들의 인식은 결과적으로 강렬하게 풍부하고 엄청나게 상당히 무질서하다. 상당히 무질서하다. 그리고서 이제 5번이 박스야. 우리 박스로 가자. C번 체크, 이제 C 체크. 소리나 여기 C 체크 해봐. 무질서한데 아가들이 흡수하면서 더 많은 증거들을 흡수해 전 세상에 있는. 근데 누구 주변이야? 그 아가들 주변의 세상. 맞지? 그 아가들 주변의 세상으로부터 더 많은 증거를 습득해. 증거가 뭐야? 계속 물건을 떨어뜨려 보니까 물건이 계속 바닥으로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 그 다양한 증거를 통해서 아, 모든 물건은 다 바닥으로 떨어지는 속성을 갖고 있구나. 흡수해. 그러면서 특정한 가능성, 물건이 바닥으로 떨어진다 라는 게 훨씬 더 가능성이 생기고, 맞지? 더 유용해져.
더 가능성이 생기고, 맞지? 유용해져. 그리고 체크해. 얘 형용사 아니야. hard의 ed, en이니까 얘 동사 to야. 동사야. 강화된다, 단단해진다, 굳어진다. 그러니까 become이랑 병렬이야. 굳어진다, 지식이나 믿음으로 굳어진다 이거야. 이해했죠? 지식이나 믿음으로 굳어지더라. 마지막 5번 뒤에 문장. 어머, 나 여유 부리다가 40번 빨리 했다. <laughs> 뉴런의 경로, 어떤 경로야? 그러한 믿음. 그러니까 요게 힌트였던 거지, 실제 시험에서. 그러한 믿음은 앞에 믿음이나 그 지식이 된다며. 그러한 지식이나 믿음을 가능하게 하는 경로. 그러니까 뭐야? 이제 자주 노출돼서 이제 지식이 된 그 뉴런들 사이의 연결 경로 있지. 그럼 얘는 지식이 됐다는 건 자주 봤다는 거야. 내가 많은 증거를 쌓았다는 거야. 많은 증거를 쌓았다. 뉴런 강화된다. 즉 걔네들은 훨씬 더 빠르고 뉴런이 자동적이게 돼. 더 이렇게 자동적이게 즉각적으로 하는 거야. 아, 당연히 물체는 바닥으로 떨어지겠구나. 내용이 강화되는 거야. 반면 the ones, 여기서 ones가 받는 건 뭐야, 얘들아? 어떤 애들이야? Neural pathways지. 뉴런의 경로들. 어떤 경로들이야? 내가 규칙적으로 사용하지 않아서 뭐가 된 애들이야?
없어지.
지식이 되지 않은 애들은 곧 가지치기 당한다가 뭐야? 제거된다 이 소리인 거야. 맞죠? 요게 왜 R이야? 요게 ones니까. 요게 마지막 is X치고. 맞죠? 가지치기 당한다, 제거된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죠. 맞죠? 그렇게 믿음이 되면서 자주 사용하는 것들은 머릿속에 강하게 작용하고 아닌 것들은 빠르게 제거된다. 이런 결말을 맞이하는 겁니다. 뇌에서. 39번 재밌네요. 재미없어. 마무리하자.